안녕하세요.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말 중에 듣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정말 흔한 단어 하나에 어마어마한 깊이가 숨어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? 오늘은 바로 그 듣는다는 말의 여러 겹, 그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음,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. 분명히 누군가 말하는 소리는 귀에 들어오는데 내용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냥 튕겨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. 바로 그 지점, 그 차이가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. 듣는다는 게요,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여러 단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자, 이 듣는다는 행위의 비밀을 풀 열쇠가 바로 고대 그리스어 단어 하나에 숨어 있습니다. 바로 아쿠오라는 단어인데요. 성경 원문을 보면 듣다라는 말이 바로 이 아쿠오로 쓰여 있어요. 그리고 놀랍게도 이 단어 하나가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그 여러 겹의 의미를 전부 다 담고 있다는 거죠. 재밌죠? 자, 그럼 지금부터 양파 껍질 벗기듯이 이 아쿠오의 의미를 한 겹 한 겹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층입니다. 가장 바깥쪽 껍질이죠. 이건 아주 단순하고 기본적인 의미의 듣기예요. 순수하게 물리적인 행위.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지금 보시는 이 구절에서 들었다는 말이 바로 아쿠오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소문을 접했다, 어떤 정보를 들었다. 그냥 소리가 내 고막을 때리는 바로 그 물리적인 행위 자체를 말하는 거죠. 이게 바로 아쿠오의 첫 번째 층, 가장 바깥쪽 의미입니다. 뭐 이건 아주 직관적이죠.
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너무 시시하겠죠. 만약 듣는다는 게 이게 전부라면 글쎄요, 우리랑 녹음기랑 다를 게 뭘까요? 그쵸? 듣는다는 행위는 당연히 이 물리적인 차원을 훌쩍 뛰어넘어서 정신적인 차원으로 들어갑니다.
자, 이제 두 번째 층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 단계는 바로 듣기가 이해로 발전하는 단계입니다. 소리가 더 이상 그냥 공기의 진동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의미 있는 정보로 처리되는 과정, 바로 그거죠. 이 구절을 보시면 그 의미가 아주 명확하게 와닿을 겁니다. 여기 보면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고 하잖아요. 이 사람들이 그냥 소리를 들은 걸까요? 아니죠. 그 가르침의 의미를 파악했기 때문에, 즉 이해했기 때문에 놀랐다는 지적이고 감정적인 반응을 보인 겁니다. 바로 여기서 아쿠오는 단순한 듣기를 넘어서 이해하다, 깨닫다는 차원으로 확장되는 거예요.
반대 경우를 보면 이게 더 명확해져요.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한다. 이 말이 진짜로 귀가 안 들린다는 뜻은 아니겠죠, 당연히. 이건 뭐랄까, 들려오는 말의 진짜 의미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, 그 수용태세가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정신적인 문제로 넘어온 거죠.
자, 보세요. 소리를 인지하고 그 의미를 이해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
여기서 딱 한 걸음만 더 깊이 들어가면요. 우리는 이 아쿠오라는 단어가 품고 있는 진짜 배기, 가장 강력하고 도전적인 의미와 마주하게 됩니다. 바로 세 번째 층, 아쿠오의 가장 깊은 속살입니다. 그건 바로 진정한 듣기는 반드시 행동을 요구한다는 겁니다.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게 바로 아쿠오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.
맞습니다. 이 가장 깊은 의미에서 듣는다는 건요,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정보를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게 절대 아니에요. 이건 내가 들은 것을 내 삶으로 가져와서 실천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아주 능동적인 선택의 문제입니다.
이 두 건축가 비유를 보면 이 점이 정말 기가 막히게 선명해집니다. 잘 보세요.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둘 다 똑같이 말씀을 들었어요. 즉, 아쿠오의 첫 번째, 두 번째 단계는 둘 다 통과한 거죠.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서 생겼죠? 바로 그 들은 것을 행했느냐, 행하지 않았느냐, 딱 이 차이였습니다. 한 명은 듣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서 반석 위에 집을 지었고, 다른 한 명은 듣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서 모래 위에 집을 지었죠. 그 결과는 뭐 완전히 달랐습니다. 진정한 들음은 결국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
바로 이런 맥락 때문에 성경을 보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말이 계속해서 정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겁니다. 이게 그냥 물리적으로 귀 달린 사람들은 다 들으라는 그런 단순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.
이 말은요, 그냥 듣는 걸 넘어서 이해하고 더 나아가서 행동으로 옮길 준비가 된 사람들을 향한 아주 강력한 촉구인 거예요. 듣고 흘려버리지 마라, 듣고 행동해라 라는 일종의 명령인 셈입니다. 그리고 이 표현은요, 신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까지도 정말 일관되게 쭉 나타나요. 왜 이렇게까지 반복해서 강조하는 걸까요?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진짜 듣는 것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지는 순종이라는 것. 이걸 못 받기 위해서죠. 자, 지금까지 아쿠오라는 단어 하나를 가지고 듣는다는 행위의 여러 층을 쭉 한번 탐험해 봤습니다. 그럼 이 긴 여정의 끝에서 우리가 진짜로 마음에 새겨야 할 건 뭘까요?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듣는다는 것, 아쿠오에는 세 가지 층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, 그냥 소리를 물리적으로 인지하는 것. 두 번째, 그 소리에 담긴 의미를 머리로 이해하는 것. 그리고 마지막, 가장 중요한 세 번째, 그 의미에 반응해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. 진짜 듣기는 이 세 가지가 모두 합쳐질 때, 바로 그때 완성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마지막 질문은 결국 우리 각자에게 던져지는 질문입니다. 우리는 매일같이 정말 수많은 말을 듣고 수많은 정보를 접하며 살아가잖아요. 어쩌면 지금 이 이야기 역시 그중 하나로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겠죠. 자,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죠. 나는 과연 어디까지 듣고 있는가? 그냥 소리만 듣는 일 단계에서 멈추고 있지는 않나요? 아니면 아, 좋은 말이네 하고 이해하는 이 단계에서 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?
그것도 아니면 들은 것을 내 삶으로 가져와서 실천하는 진짜 듣기, 그 삼 단계까지 나아가고 있나요? 자, 이제 당신은 들었습니다. 무엇을 하시겠습니까?